만나서 반갑습니다. 고양이에요. 올바! 완전 잘하지? 핫! 왠지 나고 핫! 핫!
아, 헐. 자, 구름이 살아있다는 거를 어, 자각한 다음에, 잠깐만, 여기에서 뭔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어, 어, 잠깐만. 예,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만든대요.
아, 잠깐만, 네 번째였지. 여기였지. 하, 아, 아, 아,
아, 아, 깜놀, 심쿵, 아, 심쿵할 뻔.
오케이. 자, 여기에서도 뭔가 나왔었던 걸로 기억해요. 어,
아, 이런 단무지가 된 게, 이런 개 단무지가 된 게.
그리고 여기가 한 번에 넘는 게 아니었었어. 아.
아, 아, 집에 가야, 아따가! 집에 가야 돼.
자, 여기서 단무지 피해주고, 단무지 피해준 다음에 다 먹을 거 다 피해주고 한 번에 넘어가가지고 꼬리 나면 됩니다. 오케이, 완벽해. 고기 완전 초고수.
헐, 대박 사건. 완전 잘해.
어, 무카시 무카시 너 어, 뭐, 뭐라는 거야. 그 다음에 그냥 들어가 주면 됩니다.